샬롬 드림의 유년부 친구들, 오늘 십일월 일일 월요일 하나님에게 물어보세요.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묵상을 맡게 된 조유빈 간사님입니다. 반가워요. 우리 말씀을 묵상하기 앞서 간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 이번 한 달도 우리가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시고 또 이 말씀으로 이번 한 달도 잘 살아가는 우리 드림의 유년부 아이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오른쪽 한번 보면 우리 세 개의 사진이 있는데 한 남자가 있네요. 이 남자는 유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유다. 그리고 다음엔 두 번째 사진에서는 무슨 그림이 있네요. 무슨 이것을 땅, 땅이라고 생, 땅이라고 읽으면 되고, 그 다음 한 남성이 또 있네요. 이 한 남성은 시므온, 우리 유다, 땅, 시므온, 이 세 개의 그림을 잘 생각하면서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중에서 누가 먼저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야 합니까? 하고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유다 지파가 먼저 가거라. 내가 유다 지파에게 이 땅을 차지할 힘을 주겠다. 유다 사람들은 그 형제 시므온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차지하게 될 땅으로 함께 가서 우리가 가나안 사람들과 싸우는 것을 도와주시오. 그러면 우리도 당신들이 제비를 뽑아 받은 땅을 얻기 위해 싸울 때 도와주겠소. 그래서 시므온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과 함께 갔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유다 사람들이 가나안과 브리스 사람들과 싸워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베섹성에서 만 명을 쳐 죽였습니다. 자, 우리 두 번 읽기로 넘어가서 여호와를 차, 여호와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를 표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다 하셨나요? 그러면 간사님과 함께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를 표하고 우리 여호와를 다 한번 동그라미 쳐볼까요? 자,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중에서 누가 먼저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야 합니까? 하고 누구에게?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여호와 하나 나왔습니다. 또 그러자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여호와 두 번째 나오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이제 나옵니다. 여러분 밑줄 그어야 돼요. 유다 지파가 먼저 가거라. 내가 유다 지파에게 이 땅을 차지할 힘을 주겠다. 자, 유다 지파가 먼저 가거라. 내가 유다 지파에게 이 땅을 차지할 힘을 주겠다. 라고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죠. 자, 그럼 쭉쭉쭉쭉 내려가서 자, 사 절에 여호와께서는, 자, 여호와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 총 세 개의 여호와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유다 지파가 먼저 가거라. 내가 유다 지파에게 이 땅을 차지할 힘을 주겠다 였습니다. 여러분 다 맞추셨나요? 자, 우리 세 번 읽기로 넘어가서 아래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여러분, 우리 중에서 누가 땡땡 가나안 사람들과 땡땡땡 합니까? 우리 한번 여러분이 일 분 동안 말씀을 잘 읽고 한번 빈칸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하셨나요? 너무 쉬웠죠? 왜냐하면 일 절에 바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일 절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면서 답을 맞춰볼까요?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중에서 누가 먼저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야 합니까? 자, 우리 중에 누가 뭐라고요? 먼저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야 합니까? 답은 먼저랑 싸워야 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맞추셨죠? 자, 말씀을 이해해요. 한번 간사님이 읽을 테니까 잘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나눠 주셨, 주었어요. 하지만 가나안에 가기만 하면 땅을 거저 차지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곳에 이미 살고 있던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서 누가 먼저 전쟁을 할지 하나님에게 물어보았어요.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고르시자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와 힘을 모아 가나안 사람과 싸워서 이겼어요. 하나님에게 묻고 서로 도우니 어려운 일도 쉽게 해결할 수 있었어요. 자, 우리 말씀을 이해를 잘 들었으니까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잘 써보고 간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하셨나요? 그러면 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눈 감고 두 손 모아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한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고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와 함께 힘을 합쳐 도움을, 도움을 받아 같이 가나안 사람과 싸워서 이긴 것과 같이 우리 아이들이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학교든 학원이든 또는 집에서든 혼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또 어려움이 있을 때는 우리 아이들이 어, 친구들과 서로 도우며 협력하며 잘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십일월 일일 말씀 잘 묵상하셨나요? 그러면 간사님은 다음 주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